자, 제가 오늘 저녁으로 준비한 꿀물은 바로 Final Sentence라는 공포게임을 하나 준비했고요. 게임의 스토리는 당신은 모두와 함께 격납고에 있으며 당신 앞에는 타자기, 관자놀이에는 리볼버가 있습니다. 한 번의 실수도 치명적입니다. 마지막까지 남는 건 단 한 사람뿐입니다. 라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자, 그럼 바로 숟가락을 샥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토알. 이거는 멀티게임이에요. 매칭해가지고 백 명이랑 어, 한컴 타자 연습 다들 아실 것 같은데, 한컴 타자 연습 어, 영 타자밖에 안 되긴 하는데, 이제 위에 왼쪽에 보이죠? 다섯 명 들어왔고 여섯 명. 이제 백 명이 될 때 시작하거나 아니면 삼십, 삼십 초가 지나면 시작을 하는 거야. 아, 영타자? 탭 누르면 leaderboard고, 어찌 이렇게, 어, 멀티로 하는 거야. 멀티로. 저 닉네임이 한국어라서 저는 지금 안 뜨고 있는 거고, 밑에 있는 사람들은 영어권 사람들 가능성이 높겠죠? 어우씨. 열네 명이요? 어, 좀 곤란한데? 어! 어. 아, 한 번의 실수도 치명적입니다. 틀리면 안 돼. 말하면서 하면 틀릴 것 같은데. 오케이. 어, 내가 일 등 했는데? 이거 영어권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닌가 보네. 나처럼 한국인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지. 내가 이 정도로 빠르다는 거면? 어? 그냥 일 등 해버리겠는데? 아니, 그, 아니, 사람들이 너무 느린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. 어, 죄송, 죄송, 죄송. 아, 죄송해요. 세 번 틀리면 총 맞고 죽는겨. 조심하자.
아, 죄송, 죄송해요. 네, 제, 죄송, 죄송합니다.
어? 한 명 갔어. <laughs> 조, 조심하자. 아! 아! 죄송! 잠깐만요. 총알 하나 넣었다. 에이, 설마. 그렇지. 육분의 일 확률인데 설마 이거 맞겠냐고. 아, 나 왜 그러냐. 정신 차려라. 그렇지. 이게 내가 일 등인데도 불구하고 <laughs> 계속 시간에 쫓기니까 실수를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. 나, 나 이 정도면, 아, 두 개 같이 눌러버렸다. 근데 나 이 정도면 영타 빠른 거 아님? 나, 아, 나 고등학교 때 영타도 이백 타 안 넘으면 집에 안 보내고 막 그랬었거든? <laughs> 어, 내 앞사람 <laughs> 죽었네. <laughs> 힘없이 쓰러지는 거 너무. <laughs> 오케이. 이겼죠? Fuck you 드시고요. Fuck you. Fuck you.
The other players will now be eliminated.
Holy shit. 말도 안 돼. 근데 나 실수 많이 했는데. Win. 뭔데? Progress. 아, 레벨 사 됐다고? 뭐가 새로운 스킬이 생긴 건가 그러면? 야삐. 십 레벨 찍으면 새로운 스킬이 나오나? 데모 퀘스트가 이거야. 데모가 끝날라면 일단 세 번 이기고 십 레벨 찍어야 돼. 이거 계속 해야 된다고? 이거 영타 빨라지긴 하겠다. 한컴 타자 연습으로 연습하는 것보단 이걸로 연습하는 게 훨씬 낫겠는데? 재미도 있고. 근데 백 명까지 안 채워질라나? 아까 또 막 열 몇 명씩 하니까 살짝 이 쫄깃함이 떨어지는데. 아, 열두 명은 좀 그래. 내가 호스트가 돼가지고 백 명 될 때까지 기다려볼까? 이거 봐, 열다섯 명이 뭐야.
Begins now.
Time to test all keys. 어, 이번엔 애들 좀 빠르다. 따라오는 속도가 좀 빠른데?
Numbers first. 뭐야? 아, 죄송한데 이번에도 제가 일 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, 이거 한국어 나오면 재밌겠는데요? 나 뭐함? 아, 이거 일, 일렬로 그냥 누르기만 하면 되는데. 그래, 그래. 얘 타자 연습도 시켜주고 좋네. 게임으로 이렇게 하니까 얼마나 좀 재밌냐? 어? <laughs> 정...
정신 차려! 이놈 자식아.
아, 나 저거, 나 저거 오버레이 보는 거여가지고 겁나 느리네. 땀. 콜론은 쉬프트. 느낌표, 물음표. 야, 내 뒤에 바짝 쫓아오는 애 하나 있어. 마지막이다. 빡세게 가자. 어... 한 명도 죽지는 않네. 하지만 이겼죠? Fuck you 드시고요.
Congratulations, Player thirty-seven, you have won.
어. <laughs>
The other players will now be eliminated.
아, 이렇게 실시간으로 보니까 좀, 어, 실감나고 좋네. 재밌네요. 하지만 이겼죠? 육 레벨. 한 세 판? 네 판 정도만 더, 더 이기면 되겠는데? 일 등으로. 가면 갈수록 좀 잘하는 애들이 나오겠지? 아니, 이게 결국에는 동시 접속자들이 많아야 백 명이서 싸울 수 있는 거냐. 지금 동시 접속자가 한 삼십 명밖에 없으니까 계속 막 열다섯 명, 스무 명이서 싸우는 거지. 어, 나 이번에 칠 번이네.
Welcome, contestants. The game begins now.
스물일곱 명. Hi, Anna. I like you. You are pretty and fast at running. 야, 이번에 애들 빠른데? 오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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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Z, Jesus Christ. 야, 이거 쫓기니까 <laughs> 겁나 쪼들려가지고 계속 틀린다. 저 살려주세요. 아우. 아! 아! <laughs> 야, 애들도 계속, 애, 애들도 계속 쫓기니까 쪼들려가지고 계속 틀리는 거 봐. <laughs> 살, 살려주세요, 진짜 제발. 야, 왜 이렇게 빠르냐, 요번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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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Was moving like slow water. 아, 아까 자만했던 거 주워 담아야겠다. 그렇지. 사 등까지 올라왔다. 야, 일 등 너무 빠른 거 아니냐? 좀만 더. 좀만 더. 삼십 초 안으로 하는 걸로 가보자. 워, 워. 야야야야. 할 수 있다. 아! 결국 일 등 아니면 생각해주지 않는 세계란 말이야, 여기는. 와, 일 등 너무 빠르다, 이거. 이번에는 아쉽지만 이 등으로 그쳐야겠구만. 바로 포기. 아! 근데 이거 처음부터 해야 돼. 에휴, 잠깐만요. <laughs> 오케이. 홀리 쉣! 두 발 들어갔다. 제발! 아! 오! <laughs> 아, 육분의 일에서 삼분의 일 되니까 바로 죽어버리네. 어, 나 십 레벨 됐다. 왜 십 레벨 됐지?
Congratulations.
아, 얘 잘한다.
You have won. The other players will now be eliminated.
엄청 빠른데? <laughs> 아이씨, 왜, 왜 이렇게 빠르냐, 이거? 십 레벨 됐어. 그럼 뭐가 있지? 데모 퀘스트 다 깼는데? 뭔데요? 아, 한 판만 더 이겨볼까? 좀 잘하는 애들끼리 하니까 그래도 그 쫄리는 맛이 있거든? 남자는 삼 세판이잖아. 세 번 이길 때까지만 한번 해볼까? 그리고 좀 사람이 많아지니까 확실히 재밌는 것 같긴 해. 어, 근데 바로 여섯 명. <laughs> 이번에 개노잼으로 끝나면 그냥 아웃 해야겠다. 아, 이건 나 한글이면 진짜, 이거 한글 나오면 진짜 재밌겠다. 영어권밖에 안 되니까 조금 집중도 해야 되고 말도 잘 안 나오거든. 말 시작하자마자 계속 틀려가지고.
Welcome, contestant. The game begins now.
아, 개노잼 이거 개노잼판 예상이요. 열두 명 뭐야. 어?
Stamping. 아, 이거 처음부터 해야 되잖아. 어, 나, 나 십이 등이요? 어. <laughs> 아, 나 뭐하냐. 아, 실화야? 어. 어우, 한 명 벌써 죽었어. 아, 실화 됐을까? 으! 으! Hold on. 어, 이게. 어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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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 죽어요. 아, 제발. 삼분의 일은 아니지.
아, 나, 나, 나.
아우, 살았다. <laughs> 어, 진짜 제발. 어, 아, 아, 오 등까지 올라오긴 했는데. 야, 일 등 많이 틀려가지고 저 앞에 죽어있다. 일 등 뺏겼어. Next. 아후후! 제발. 어, 내 앞에 있는 애 잘해. 아직도, 아직도 하고 있어. 아, 아, 삼 등까지 올라왔어. 아, 근데 일 등이 실수만 안 하면 그냥 들어가는 거잖아, 지금. 아, 아, 백 타여도 저거 먼저 들어갈 것 같은데. 아, 이거 내가 진짜 영어권 사람이었으면 이미 끝났는데, 씨. 어이구. 아후! 지금 내 앞에 있는 애가 일 등인가? 잘하네.
아우, 제발, 제발. 이길 수 있다.
어, 안 돼! 안 돼! 안 돼! 제발 살려줘.
<laughs>
Congratulations.
아, 이거 손에 땀, 이게 손에 땀지게 하네. 어? 열다섯 명? 아주 또 노잼판이 되겠구만.
Welcome, contestants. The game begins now.
어? 이번에 살짝 기삭을 이런 건가? 아, 아, 뭐 하는 거야? 오케이, 잘하고 있어. Faded. 어, 너무 잘하고 있어. 이거야, 이거야. 실수만 안 하면 돼. <laughs> 포기하지 말고 실수만 안 하면 그대로 간다. 오케이. 아주 잘. 어, 벌써? 육분의 일 확률로 벌써 가신 거야? 저분은 <laughs> 어, 억까 외쳐도 인정이다. <laughs> 육분의 일 확률로 <laughs> 죽은 거면. 야, 저분도 어. 아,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제발. <laughs> 제발 할 수 있어. 아, 너 할 수 있어. 아, 또 똑같은 거 눌렀어. 아, 아, 나 A 왜 자꾸 S로 누르지? 미치겠네. 아, 나 정신 못 차리는데? 나 A 자꾸 S로 누르는데? 아, 안 되겠다, 이거. 정신 못 차린다, 나. 아, 온점이랑 같이 눌렀어. 미치겠다. 그만, 그만. <laughs> 그만! 왜 자꾸 틀리는 거야, 너? 어? 제정신이야? 온점. 그렇지. 에이그, 참. 에이그. <laughs> 집중 흐트리지 말고 포기하지 말라 그랬는데 지금 살짝 포기했거든? <laughs> 야, 운 좋게 지금 두 발이나 버텼잖아. 가자. 할 수 있다. 야! 적당히, 적당히 해라. 그만 못하니? 어! 오케이. And 안 돼, 안 돼. 아! 안 돼. 제발. 야, 야, 실력 고만고만 애들까지 붙어가지고 지금 개꿀잼이란 말이야. 어! 어, 또 살았어. 야, 나 운 너무 좋은데? 이번에는 그냥 무조건 일 등 하라는 거야. 야, 이거 진짜 무조건 일 등 하라는 거야, 이거. 무슨 세 발이나 장전돼 있는데 나 지금 한 발도 안 맞았거든요? 어. 할 수 있다. 야, 실력 다 고만고만해, 이거 지금. 어! 아, 나 궁금한 게 내가 계속 살아있고 나머지가 실수해가지고 다 죽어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지? 오케이. 지금 다 죽어가고 있잖아. 야, 나, 나 쫓아오던 이 등 죽었거든? 그냥 이 속도만 유지해도 이긴다. <laughs> 어씨, 제발. 그렇지. 지금 여덟 명 남았는데 앞에서 살짝 나 시간 좀 한번 끌어볼까? 얘네 실수할 때까지 그냥 기다리게? 결국엔 실수를 하면 다 죽게 될 거 아니야. 실수해서 다 죽으면 나 이거 다 안 깨도 일 등 주나? 제발, 제발. 야, 야, 야. 됐어, 됐어. 어? 나 가겠는데? 진짜 제발, 진짜 제발, 제발 선생님 살려주세요, 제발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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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거 진짜 무조건 일 등 해야 돼. <laughs> 진짜 제발요. <laughs> 아, 이거 뭐 앞에서 시간 버티고 먹어. 그냥 일 등 들어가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지금 <laughs> 나 쪼들려서 이거 안 돼. 이거 신이 주신 기회야. <laughs> 일 등 하라고. 아, 미치겠다. <laughs> 깝치지 말고, 어, 깝죽대지 말고 그대로 가자. 어, 제발, 제발.
호, 호, 나 진짜 죽기 싫어. 아, 죽기 싫어, 죽기 싫어, 진짜로. 집중해라. 이게 진짜 신이 주신 기회다. <laughs> 집중해. 어, 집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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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해. 제일 오랫동안 게임하고 있는데 이거 실력 고만고만한 <laughs> 것들끼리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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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제발. 할 수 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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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. 휘말리지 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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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<laughs> 어, Jesus Christ. 진짜 제발. 아, 남은 애들 진짜 왜 이렇게 열심히 쫓아오는 거야. 쟤는 실수도 안 해. 그냥 계속 저 상태로. 아! 아, 진짜 제발. 나 뭐하니? 아, 또 시작이다! 안 돼! 안 돼, 주여! 제발, 진짜, 제발, 살려주세요! 아! 안 돼! <laughs> 아, 아, 씨. 아, 아, 자만을 왜 했어, 그니까. 어? 바로 사 등으로 떡락했네, 이거. 아, 나 미치겠네. <laughs> 육 레벨 올랐어. <laughs> 겁나 오랫동안 해가지고. 아, 막판에 이기고 해야, 이기고 자야 될 거 아니야. 어? 나 진짜 세상에서 롤 할 때 이기고 자라 그 말 제일 싫어한단 말이야. 칼바람에서. 어? 그러다 새벽 다섯 시, 여섯 시까지 하는 거예요. 예? 안 되겠다. 깔깔이 벗어야겠다.
If you beat me, you're probably a faggot anyways.
<laughs> 어, 영어권 사람 나왔다. 영어권 사람.
Welcome, contestants.
영어권 사람 나왔는데 이거 어디 이길 수 있는 거냐? 큰일 났네. 이거 말도 없이 그냥, 아이고 진짜.
어이구. 어이구. 방금 그 마이크로 말한 거였거든? 그 시작하면서? 영어권 사람이었는데? 그렇지. 저 영어권 사람이 일 등인 거지 저거. 야, 저, 저 속도 봐요. 저거 미친 거 아니냐 저거? 야, 실수 저거, 저 사람 실수 세 번 했다. 멈춰있다. 지금이야, 지금 가자. 아, 안 죽었네. 까비. 오히려 앞에 있는 사람이 실수해가지고 죽기를 바래야 돼 이거. 아까 나처럼. <laughs> 아, 진짜 제발. 아, 나 뭐하냐. 천천히 가자. 일 등이었던 애 죽었다. 그렇지. 야, 일 등 죽었어. 일 등 죽었어. 아까 내 앞에 빨간, 빨간색 점 봤거든? <laughs> 이거, 이거 진짜 또 신이 주신 기회야. 사십 명을 이길 수 있는, 어? 영어권 사람들 이길 수 있는 기회라고. 안 돼! 제발, 제발. 아, 내 앞사람 죽으면 좀 많이 흔들릴 것 같은데. 어! 할 수 있어요? 오케이. 여기까지. 후, 마지막 라운드 같은데? 열세 명 죽어있어. 아, 내 앞사람 언제 시체까지 치웠냐? 빠르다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어. 마음 편하게 먹어. 어. 이건 이겼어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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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, 걱정하지 마, 걱정하지 마. 이겼어, 이겼어. 총 만지지 마라. 뒤진다. 나 fuck you 날리고 갈 거야. 나 말했다, 분명 말했다. Fuck you 날리고 간다 했다. 전 세계에 내 유행어를 알리도록 하겠어요. 아이고, 저 fuck you 드시고요.
Congratulations. Player twenty-four, you have won.
아, fuck you.
The other players will now be eliminated.
하... 나이스. 이게 맞지. 다들 자, 어, 다들 이기고 자라. 어, <laughs> 이거 하고 싶었음. <laughs> 이기고 자라, 다들. 음, 난 간다. 아까 초반에는 타자 연습을 게임으로 하니까 아, 개꿀이네 싶었잖아요. 어, 막상 해보니까 심장 <laughs> 뒤지게 쫄깃해서 실력은 일도 안 늘고 수명만 줄어들 것 같은 느낌이에요. 한국어가 나오면 한국인들한테도 인기가 아주 많을 것 같습니다. 재미있었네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